안녕하세요 스무디 여러분, 쌤디입니다. 오늘은 봄 패션하울을 준비했는데요. 간절기 옷은 미리 준비해야 그 계절을 충분히 즐길 수 있고 또 사계절 내내 입을 수 있는 아이템들도 많기 때문에 아직은 이룰 수 있지만 차근차근 예쁜 신상들을 소개해드릴 거예요. 오늘도 예쁜 아이템들 많고요. 이벤트도 있습니다. 인스타그램까지 팔로우하면 더 다양한 착장 만날 수 있는 거 아시죠? 그럼 시작해볼까요?
짜란! 첫 번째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바로 폴로 니트입니다. 아니, 가성비라고 해놓고 이 비싼 폴로 제품을 보여주신다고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바로 빈티지 제품인데요. 일반 매장을 가면 엄청 비싸기도 하지만 굉장히 유니크한 아이템을 찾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빈티지로 가면은 색감도 예쁘고 디자인도 유니크한 걸 만날 수가 있어요. 더군다나 가격이 저렴해서 너무 만족스러워요. 근데 이게 매년 꺼내 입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장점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이트 하나 알려드릴 텐데 짜란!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에 색감 예쁜 폴로 니트가 또 이렇게 올라오기 때문에 이렇게 대량 구입하게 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대신에 사이즈랑 보풀, 이염의 정도를 매 눈으로 잘 찾아봐야 돼요. 저는 처음에 쨍한 요런 핑크 컬러, 그리고 이 폴로 로고가 그린 컬러인 거예요. 그래서 집에 있는 폴로 그린 머플러랑 같이 매치하면 너무 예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구입을 하게 됐어요. 제가 또 쿨 톤이라서 요런 쨍한 핑크가 잘 어울리거든요. 처음에 왔는데 뭐 애기 거 같이 너무 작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나한테 맞을까 하고 입었는데 요렇게나 잘 맞고, 이게 그냥 폴로 제품이 아니고 스포츠 라인이어서 밑으로 갈수록 퍼지는 너무 예쁜 디자인인 거예요. 그래서 이미 저 인스타그램 팔로우하신 분들은 짜란! 이렇게 코디 착장을 보셨을 거예요. 너무너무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까베 니트에 V라인이어서 목선 길어 보이고 얼굴 작아 보이고 어깨 라인도 이렇게 살짝 드랍돼서 어깨도 넓어 보이고 이 라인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슬림해 보이는 요런 니트를 발견하게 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알려드린 사이트에서 득템 한번 해보시고요. 꼭 여기 사이트 아니다 하더라도 폴로 빈티지라고 검색을 하면은 다른 사이트나 또 제품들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런 핑크에는 또 연청 아니겠어요? 그래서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연청 데님 팬츠 입어주고 여기에 화이트 삭스에다가 제가 좋아하는 마르지엘라 메리제인 슈즈를 신어줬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신상백을 들어줬는데 얘는 가성비 제품이 아니어서 오늘 소개하진 않을 거고 나중에 가방 하울할 때 리뷰해드릴 거예요. 이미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함께 구경해보셔도 좋겠네요. 첫 번째부터 가성비 너무 괜찮죠? 짠! 짠! 이번에는 캐주얼한 스타일링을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여기 보여드리는 게 지금 다 신상인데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이 맨투맨은 캐주얼하면서도 약간 포멀한 룩에도 스타일링하기 좋은 디자인이어서 구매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오버한 핏인데 너무 얻어 입은 느낌 나지 않게 아주 적당하고요. 이렇게 어깨는 이 정도 드랍되면서 소매는 이 정도 기장감, 넥 부분, 이 소매 부분, 이 밑단 끝부분까지 이렇게 또 시보리로 잡혀져 있기 때문에 좀 짱짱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전체적인 기장감은 이 정도로 너무 길지 않아서 하이트하지 않고 스타일링하기가 좋았어요. 이렇게 melange gray 컬러여서 얼굴톤 밝혀주는 그레이 컬러고 무엇보다 안에 이렇게 기모가 들어가 있어서 봄에 은근 바람 많이 불어서 쌀쌀하잖아요. 단품으로 입기에 좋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스포티한 럭비 티셔츠가 생각나게 숫자 레터링 들어가 있고 텍스트도 들어가 있는데 너무 과하지 않아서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데님에도 잘 어울리지만 이렇게 블랙 하이랑 매치했을 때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죠. 그래서 기본으로 여기저기 스타일링하기 좋은 맨투맨이어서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 여기 밑에 스커트는 제가 이런 미니한 기장감의 스커트 좋아하잖아요. 이렇게 버클 포인트가 또 굉장히 매력적이더라고요. 디테일이 약간 떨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디자인이 예뻐서 꽤 살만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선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살짝 A라인으로 빠지면서 약간 미니한 기장감이에요. 이렇게 랩 스타일로 제작이 되면서 찍찍이로 여기 <laughs> 한번 고정이 되어 있고 지퍼 없이 실제로 진짜 버클을 이용해서 입어야 되니까 입고 벗는 게 살짝 불편하다. 그리고 안쪽에 안감이 특별하게 있지 않아서 그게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전체 스타킹을 신고 만약에 이 스커트를 입으면 정전기 반응이 일어날 것 같아요. 앞쪽은 이렇게 플레인하지만 이 옆쪽부터 뒤쪽까지는 이렇게 플리츠로 떨어지기 때문에 이 스커트가 매력적으로 보여요. 그래서 클래식해 보이면서도 힙한 느낌이 있는 기본 스커트이기 때문에 여기저기 스타일링하기가 좋아요. 그래서 지금 같은 맨투맨에도 잘 어울리고 약간 포멀한 룩에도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렇게 맨투맨에다가 이 스커트 매치해서 약간 믹스 매치한 데이트 룩을 연출해 보았고요. 밑에 이렇게 반 스타킹을 신었는데 약간 knee-high로 떨어지죠. 이거 쿠팡에서 구입했는데 제품 괜찮은 것 같아서 링크 함께 걸어드리고요. 신발은 이렇게 아디다스 운동화로 편안한 룩을 완성해 주었고 지난번 십만 원 이하 갓성비 가방하울에 등장했던 이미스 가방 이렇게 들어주니까 너무 잘 어울리죠. 여기에 이렇게 베레모까지 써줘도 굉장히 잘 어울려요. 그래서 좀 트렌디함도 느껴지고 또 굉장히 또 기본 같기도 하고 한 룩이어서 누구든 쉽게 도전할 수 있고 무엇보다 가격이 또 합리적이어서 쉽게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귀엽죠? 짜란! 굉장히 귀여운 사랑스러운 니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프롬비기닝 쇼핑몰 좋아해서 예전에 쇼핑몰 추천 때도 보여드렸었는데 이렇게 컬러 믹스된 꽈배기 니트를 발견하게 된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요소가 좀 잘 담겨져 있는, 그렇지만 또 너무 핑키핑키하지만은 않은 약간 오묘한 이 컬러감 때문에 구입을 하게 됐는데 우선 기장감이 약간 이렇게 크롭한 기장? 그래서 그냥 이렇게 풀어서 해도 되고 안에 넣어서 스타일링을 해도 되는
그런 니트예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방해가지고 어깨선도 확 아래로 내려가 있고 소매는 이 정도 여유가 있는 그런 니트인데 자세히 보면은 약간 퍼플, 핑크, 옐로우 이런 것들이 이렇게 믹스돼서 되게 예쁘죠. 까베기 디테일도 너무 과하지는 않게 이렇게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어요. 이거 연청 데님이랑 입어도 예쁘고 아이보리 팬츠 다양하게 스타일링하기 좋은 컬러감이어서 선택을 하게 됐고, 이거를 어떤 컬러랑 매치할까 하다가 팬츠 하울 때 보여드렸던 이 팬츠 기억하세요? 이렇게 카고 디테일이 있는 약간 톤 다운된 핑크인데 저 이거 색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굉장히 잘 입고 있어요. 근데 요거랑 마치 all 핑크인 것처럼 이렇게 <laughs> 매치를 해주니까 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진주 목걸이로 또 포인트를 주고 오랜만에 또 이렇게 아이보리 스니커즈를 딱 꺼내 신었어요. 클래식한 운동화 코디법 예전에 했던 영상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은 이게 기본으로 하나 가지고 있으면 진짜 좋다라고 설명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신어주었고 여기에다가 브라운 컬러의 에르메스 백팩을 또 빈티지로 구입을 했는데 이런 캔버스 재질의 백팩이 데일리하게 이렇게 매기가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인스타그램으로 이렇게 다양하게 스타일링해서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이 느낌 너무 좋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비니까지 써서 스타일링을 해주면 굉장히 귀엽고, 아니면 제가 얼마 전에 데이트했을 때 이렇게 머리에 리본 큰 거 달아주고 검은색 가방 이렇게 들어서 스타일링을 하기도 했거든요. 이것까지 같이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랑스러운 데일리룩 짠! 짜란! 이번에는 대박적인 원피스 소개해드릴 거예요. 보자마자 와 진짜 예쁘다고 구매를 했는데 실제로 입어보고 미쳤다 이거는 하는 원피스거든요. 우선은 이렇게 스퀘어 넥인데 진짜 얕은 스퀘어 넥이에요. 그래서 목선 보일 거 다 보이면서 또 너무 과하진 않아서 라인이 되게 예쁜데 여기에 목걸이 딱 초크한 걸로 해주니까 딱이죠. 그리고 여기 가운데 이 리본이 진짜 미니멀하게 딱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서 너무 러블리하지만도 않은, 그러면서 이 어깨 라인이 저 진짜 어두워지잖아요. 이게 약간 확장돼 보일 수 있게 제 어깨 선보다 바깥으로 빠졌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소매 기장이 약간 좀 짧게 나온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되게 귀여워요. 그 전체가 이렇게 살짝 A라인으로 빠지는데 가운데 라인을 보면은 선이 두 개가 딱 들어가 있어서 슬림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전체적인 요 실루엣이 저한테 너무 딱인 거예요. 미니멀하면서 소녀스럽고 어려 보이는 느낌도 있으면서 단정해. 소재도 되게 톡톡하고 안감도 잘 처리되어 있고, 그래서 이거는 진짜 간절기마다 제가 너무 잘 입을 것 같아요. 진짜 잘 만들었어. 여기에다가 발목 살짝 올라오게 화이트 스타킹을 신어주고 여기 미우미우 뮬 제가 잘 신는 거 있죠? 이걸로 포인트를 주었어요.
이번 시즌 샤넬 룩북을 보면은 이런 스타일로 신발을 매치하고 마치 스타킹을 신은 것 같은 룩들이 보이는데 약간 그런 느낌으로 룩을 마무리해 준 거예요. 그래서 더 마음에 들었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 제가 예전에 빈티지 샵에서 구매했다고 인스타에 올렸었잖아요. 페레가모 가방. 제가 토트백을 좋아해서 블랙 토트백 예쁜 거 있으면 좀 구매하는 편인데 특히 이렇게 봄, 여름에 들기 좋은 이런 짜임 형태의 토트백인데 가운데 금장들이 페레가모 로고가 딱 박혀있는 거예요. 이렇게 딱 들면은 너무 과하지 않게 명품을 매치한 느낌? 헤어스타일링은 긴 머리에다가 헤어핀을 딱 꽂아가지고 아주 깔끔하게 정돈해서 하객룩을 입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사이트 가보니까 예쁜 원피스들이 많아서 꼭 구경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사실 갓성비는 아닌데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빨리 소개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짜란! 이번에는 완전 상큼한 코디 보여드릴 텐데 쇼핑몰에서 구입한 아이템들이거든요. 그래서 가격도 굉장히 착하고 근데 굉장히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아이템들이에요. 우선 첫 번째로는 지금 하고 있는 이 머플러 소개하고 싶은데 요즘에 요거 되게 눈에 많이 띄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하나 갖고 싶었는데 특히 봄에 요거 하나 가지고 있으면 이렇게 멋스럽기도 하지만 과하지 않게 이렇게 머플러를 두를 수 있어서 보온성을 되게 센스 있게 높여줄 수 있는 느낌? 그게 너무 좋았어요. 이게 색상이 블랙, 차콜, 아이보리. 저는 세 가지 다 구입을 했거든요. 워낙 스타일링을 많이 해야 되는 직업이니까. 근데 이제 해보니까 차콜 컬러가 제일 활용도가 좋아요. 차콜 컬러를 추천해드리고 싶고 이게 완전 부드러운 제품은 아니어서 약간 까스러운 것도 못 견디시는 분들은 약간 이렇게 늘어뜨려서 이런 식으로 스타일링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봄에 티셔츠, 니트 여기에 이렇게 포인트를 딱 주면 보온성도 높이면서 또 한 끗 포인트로 룩이 훨씬 더 스타일리시해 보인다. 여기에다가 이 상의는 예전에 기본템 때 소개해드렸던 아이템이에요. 반팔 니트는 여름을 제외하고는 정말 다양하게 스타일링할 수 있는 기본템 중에 기본템이기 때문에 꼭 기본으로 추천드리고 싶고 이번 시즌에도 제가 괜찮은 제품이 있으면 또 찾아서 소개해드릴게요. 여기에 이렇게 스커트를 구입했는데 여기는 처음 알게 된 곳인데 굉장히 상큼한 아이템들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구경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약간 퍼플기가 들어가 있는 핑크 컬러의 미니 기장감의 스커트예요. 제가 골반이 넓잖아요. 저한테 딱 적당하게 잘 맞는데 배가 살짝 나와 보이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기장감이 너무 또 부담스러운 미니한 기장감도 아니고 코듀로이 소재로 되어 있어서 포근한 느낌까지 들어요. 양쪽에는 이렇게 포켓이 있고 지퍼로 해서 오픈 클로징 할 수 있으면서 안감까지 있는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핑크로 포인트를 준 다음에 여기 브랜드에서 세트로 이 장갑을 구입을 했어요. 여기에 이 핑크 라벨이 여기 같이 스커트랑 매치하면 포인트 돼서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걸 제거하지 않고 이대로 그냥 이렇게 스타일링을 해주려고요. 또 여기에 이미스 가방이 또 이렇게나 잘 어울려요. 얘가 육만 원대인데 이렇게 스타일링이 너무 잘 돼서 이거는 다시 한번 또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스포티한 느낌이 드는 가방인데 이렇게 캐주얼한 무드, 포멀한 무드 다양하게 스타일링이 되니까 스타일링할 때마다 음, 괜찮은데? 라는 생각이 드네요. 여기에 다시 한번 반스타킹 신어주고 메리제인 슈즈로 마무리해 주었는데 꼭 저랑 같은 제품 아니다 하더라도 일반적인 메리제인 슈즈를 신어도 똑같은 느낌이 날 거예요. 이렇게 무채색 룩에 핑크 포인트를 주어서 훨씬 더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룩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짜란! 이번 착장도 너무 예쁘죠? 이번에는 코디 착장 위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소개하고 싶은 아이템이 이 반바지예요. 이게 니트 소재로 된 반바지 이렇게 쇼핑몰이나 브랜드나 이렇게 많이 파는데 그 중에서도 좀 퀄리티 높고 기본으로 하나 가지고 있으면 봄부터 여름까지 또 초가을까지 쭉 잘 입을 만한 제품 소개해드릴게요. 저는 워낙 하프 기장 그리고 약간 미니한 기장감이 몸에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니트 팬츠를 스타일링할 때가 많더라고요. 근데 쇼핑몰 제품들은 확실히 괜찮다 싶으면 너무 비싸고 대부분은 좀 퀄리티가 좀 낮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클로브 제품은 경험이 많아서 퀄리티를 어느 정도 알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신상이 나왔을 때 바로 구입을 했어요. 꽈배기 스타일로 나왔는데 이게 과하지 않게 약간의 느낌만 나지만 사실 소재는 니트라기보다는 약간 테리 소재 같기도 해요. 그리고 이 밴딩이 되게 짱짱해서 편안하면서 안정감 있고 기장감도 백육십삼 사인 저한테 이 정도. 그러면서 여기 왼쪽에 이렇게 로고까지 딱 박혀 있어서 딱 기본으로 가지고 있기 좋은 스타일이에요. 두께감도 적당하고 비침이 느껴지지도 않고 딱히 뭐 주머니가 있다거나 그런 제품은 아니지만 제가 스타일링한 거 보면은 편안하게 예쁘게 스타일링할 수 있는 아이템이구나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이건 가성비라고 할 수는 없지만 약간 퀄리티 높은 걸 구매하고 싶어서 클로브 제품을 구매했고 쇼핑몰에 이런 니트 팬츠 검색하시면 많이 있거든요. 그런 걸 구매하셔서 따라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레터링 티셔츠에 이렇게 입어주고 아우터는 꼭 제가 입은 이런 거 안 입어도 트렌치코트 뭐 블랙이라던가 약간 짙은 컬러의 아우터만 걸쳐주셔도 이 느낌 나요. 저는 작년에 이거 오버듀 플레이어에서 너무 예뻐가지고 가격대는 살짝 있는데 구매해서 인스타그램에서도 보여드리고 소개도 해드리고 했었는데 지금 이렇게 같이 입어줬어요. 아직 신상 아우터가 많이 나온 시점은 아니어서 신상 많이 좀 나오면은 아우터들도 쫙 리뷰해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입어주고 슈즈는 저는 이제 이렇게 미들 부츠를 자주 신죠. 아니면 반스타킹을 좀 자주 활용한다거나. 그리고 나서 여기에 제가 좋아하는 백팩으로 이렇게 좀 편안한 룩을 연출해주는데 뭔가 약간 심심하다 싶어가지고 베레모를 써줄 거예요. 짜란! 이렇게. 그러면 되게 편안하면서도 굉장히 스타일리시한 룩이 완성이 돼요. 제가 딱 좋아하는 느낌의 이런 바지를 구매하게 돼서 소개해드릴 겸 이렇게 착장도 준비해 보았습니다. 너무 귀엽죠?
해피 쌤디데이! 첫 번째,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두 번째, 오늘 소개해드린 아이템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걸 한 가지 골라 이유와 함께 남겨주세요. 그러면 짜란! 요렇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예쁜 거 입어요. 안녕, 바이바이. 끝!